안녕하세요. 화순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순읍 화순교 로타리 인근에 있는 화순읍 광덕리 소재 아담한 단독주택 소개합니다. 저기 끝에 보이는 주택인데요. 여기까지는 차량 진입이 가능한데 이제 대문 입구까지는 폭이 좀 좁아서 차량 진입은 힘든 주택입니다. 대문 입구에 외부 화장실 두 칸이 있고요. 현재 마당에 테이블 세트 있던 곳은 예전에는 주택이 있었던 곳인데 철거하시고 지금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을 텃밭을 안 하시면 화단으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텃밭 옆으로 이제 예전 창고로 사용했던 곳이 있고요. 주택은 올 리모델링해서 사용하고 계신데요. 이제 밖에 창고나 외부 화장실을 철거하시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소재지는 화순읍 광덕리고요. 대지 면적 186제곱 56평이에요. 연면적은 56.85제곱 17평이고요. 1979년 사용 승인된 주택을 올 리모델링해서 사용하신 집입니다. 거실 앞쪽에 데크로 이제 마루처럼 있는데요. 여기를 입구로 사용하시고요. 내부는 방 둘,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거실 오른쪽으로 안방인데요. 예전에 여기를 따로 이제 세를 내주셨던 집이어서 방이 좀 커요. 욕실도 있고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남동향 배치 안방이고요. 샤시 포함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방은 도시가스도 따로 되어 있고 전기도 별도로 따로 계량기가 따로 있어요. 안방 욕실은 천장에 편백 시공 되어 있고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안방 옆 다용도실은 세탁실 겸 주방 가전 다용도 수납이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고요. 외부에서 출입도 가능합니다. 다용도실 안쪽에 이제 도시가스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보일러실로 수납도 가능하고요. 거실 왼쪽으로 남동향 배치의 작은 방이고요. 문도 교체되어 있고 샤시 포함 이제 도배장판 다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방이에요. 남동향 배치의 거실이고 일조 좋은 그런 위치이고요. 아파트 20평형대 거실 면적으로 보이고요. 소파, TV, 테이블 세트 배치가 다 가능한 넉넉한 면적의 거실입니다. 거실 뒤쪽 문을 열면 공용욕실인데요. 천정이랑 벽면에 편백 시공 되어 있고 리모델링 깔끔하게 되어 있는 공용욕실이에요.
거실 안쪽으로 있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식탁이랑 냉장고, 이제 소형 주방 가전 수납 가능하고요. 투톤의 깔끔한 디자인의 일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어요. 김치냉장고랑 냉동고는 안방 옆 다용도실에 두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화순읍 광덕리 소재 올 리모델링된 아담한 주택 소개해드렸어요. 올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내부는 수리 없이 입주가 가능한 주택이고요. 아담하지만 마당도 있는 주택이어서 1, 2인용 거주 주택 찾는 분들께 적합하게 보이네요. 도시가스 설치되어 있고 바로 앞에 버스 승강장이 있는 위치입니다. 화순읍 내 수리 필요 없이 입주 가능한 아담한 단독주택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